남자는요, 재산을 잠시 빌려서 여자를 소개팅할 여자를 골랐잖아요.
네.
그리고 여자는 그러니까 어머니가 요새 되게 물질적 가치만 추구하고 되게 그런 사람이에요.
네. 음,
근데 여자는 그 어머니의 말을 다 수용해요. 어머니의 말도 다 수용하고 남자가 부자인 거에 황홀해했어요.
아, 아,
그럼 이거를 통해 알 수 있는 거는 첫 번째, 얘네 공통점은 소유에 따라 사람을 판단해요.
네.
남자든 여자든.
아, 물질을 소유한 정도에 따라서, 아, 네.
네. 왜냐면 남자가 이걸 빌린 이유가 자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 생각하니까 빌린 거 아니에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소유에 따라 판단하고, 두 번째 이제 물질적 가치관이 중시해요.
그렇죠. 아,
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 뭔가 의미는 좀 다르고 물질적 가치관 중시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는 남자와 여자가 진짜 사랑하지 않아요.
네.
서로.
아.
남자는